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뭐를 할 거냐면 이제 뭐지? 나 이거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문이 뒤로 열립니다. 나 구독 받았는데 했는데 뭐 만들어지는 좀 그러니까 얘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밀의 문 5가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3D 운전교실 님이 만드신 분께서 다 알려주셨는데 제가 이게 그냥 한 번 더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네. <laughs> 네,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무는 여기 나무. 이렇게 오시면 학교로 올 수 있어요. 네, 학교로 올 수 있습니다. 여기 뭐가 있죠? 선물 상자예요. 이렇게 딱 되면 끝납니다. 뭐 차라도 얻었나? 잠깐만. 이게 왜 더 오히려 없어진 것 같지? 기분 탓인가? 네. 이거는 아직 못 얻었고요. 네, 얘로 계속 할게요. 첫 번째는 학교였죠. 이제 두 번째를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두 번째는 뭐냐면 한번 가봅시다. 두 번째는 이제 여기는 이제 이 나무인데 순환도로예요. 여기는 순환도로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 순환도로가 나옵니다. 눌러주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네, 한번 가볼게요. 잠깐. 아주 세게 달려보도록 할게요. 저기 차 낄 때도 있어요, 가끔. 너무 세게 달려갖고 부딪히고 있잖아? 아니네. 오히려 반항해갖고 더 세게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는 순환도로였습니다.
달리기를 누르고, 아, 두 번째죠? 이번엔 근데 자동차 놀이터를 한번 가볼 건데요. 이 건물과 건물 사이 딱 들어가시면 잠깐만 기다리면 이렇게 자동차 놀이터가 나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저기 건물 올라가기 도전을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근데 잘할지 모르겠어요. 진짜 제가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하고 싶은데 잘. <laughs> 봐봐요. 이렇게 하면 게다가 잘 안 올라간단 말이야. 자, 노란 박스를 한번 박아볼게요. 점프! 자, 끝이 없어요. 한 300km로 달려볼까요? 도전? 400km 도전? 자, 한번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어, 뭐야? 왜, 뭐야? 넘어갔네? 오씨. 오, 이것도 올라가네? 저 소리 꺼드릴게요. 제가 계속 올라갑니다. 6, 7, 8, 9, 90이야 이제. 1, 2, 3, 3. 자, 다시 할게요. 자, 세 번째는 이제 놀이터였습니다. 뭐야 이거? 왜 여기서 떨어져? 아, 나 처음부터 다시 가야 돼. 자유주행을 누르시고 두두두둔 두둔 둔 두두두두두둔 두둔 둔 둔 둔 두두두두둔 두둔 둔 둔 둔. 죄송합니다. <laughs> 자, 네 번째는, 자, 여기가 어디였지? 여기 학교였나? 아, 왜 안 가지? 왜 안 되지? 저 여기 갔나요?
아, 맞아요. 여긴 바다고요. 저기로 가시면 무인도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말도 있고. 말 박으라고? 여기 도시로 한번. 여기 길이 있어요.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드리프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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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다시 하기 누른 다음에 이제 이게 네 번째였죠. 자, 마지막이 아닌데, 자, 가보죠. 이쪽으로 딱 이쪽이 이제 마트. 잠깐만, 왜 안 가냐? 분명 만드셨다고 했는데. 뭐야? 낑겨? 꼈어? 자, 일단은 운전면허는 여기까지 하고요. GD예요. 생겼죠? 오늘 최초 막 20분짜리 영상 나오는 거네, 뭐? 자, 한번 라이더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100점 못 가면, 이번 판에 100점 못 가면, 못 갈 수도 있죠. 물론 못 갈 수도 있는데, 이번 판에 100점을 못 가면, 예, 아주 고독한 처벌을 제가 저한테 내리겠습니다. 뭐야? 이건 버그지. 이건 버그지. 이건 버그 인정합시다. 네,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나이스. 아주 좋아요. 뚠뚠뚠뚠뚠 뚜두두두둔 뚜둔 고독한 처벌을 내리겠다. 좋아, 좋아. 고독한 처벌이 좀 다 줘도 돼. 근데 제가 시청률이 좀 없어요. 시청 좀 많이 해주세요. 많이. 아주 많이. 그만할 정도로 많이. 그럼 너무 좋지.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요, 구독 욕심부리지 않고 레알 30명 되면 어떻게 해서든 200 가겠습니다. 근데 못 갈 수도 있죠. 물론 못 갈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갈게요. 200점. 제가 200점 3번 가봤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2번 가봤고 컴퓨터로 한번 가봤고, 컴퓨터로는 이제 203점을 가봤고요. 이제 이거는 뭐 203점, 212, 아, 203점은 컴퓨터로 갔고, 212점은 한 번 내 걸로 갔고, 213점은 이제 우리 아빠 폰. 아, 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